이제부터는 우리가 적분 문제를 통해서 다루는 다양한 유형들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일부러 아까 선생님이 8번 문제에서 끊었죠? 171쪽에 9번 봅니다. 9번 문제를 보면 분명히 문제에서 small fx의 한 부정적분은 large f라고 했어. 무슨 뜻이야? large f prime이 small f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맞죠? 이런 상태에서 large fx는 x 곱하기 fx 그리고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가 성립하고 f0가 1일 때 fx를 구해라. 결국은 부정적분 문제이긴 해요. 여기 large f하고 small f가 같이 나왔어. 얘는 도함수고 얘가 원시함수인 거죠. 그치? Large f, small f 또는 integral f 이런 식들이 동시에 출현을 하면 무조건 양변을 미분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양변을 미분해요. 좌변을 미분하면 얼마가 돼? 당연히 small fx가 되는 거야. 맞지? 맞아? 우변은 곱의 미분법. 앞에 미분하니까 1 곱하기 fx 그 다음 플러스 x 곱하기 뒤쪽 미분 f-x 그리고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2x 해서 이렇게 fx에 관한 식을 하나로 정리했어. 그럼 뭘 알려준 거야? f-x를 알려준 거죠. 이항해서 정리하시면 f-x가 6x-2야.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fx를 구하는 거니까 요놈의 원시함수 부정적분을 하는 거죠. 얼마일까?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적분상수 1까지. 아시겠죠? 동시에 나왔을 때는 양변을 미분한다. 뒤쪽에서도 우리가 정적분 할 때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다음 쪽입니다. 10번. 10번 문제는 모든 x에 대해서 연속인 도함수가 결국은 도함수란 말이 들어갔지만 이 f-x는 이 하나의 함수지. 함수가 연속이래. 그래서 연속인 fx의, 그러니까 fx가 연속이네요. 그죠? 얘가 x가 1보다 클 때는 4x, x가 1보다 작을 때는 3x제곱이야. f2의 값이 5일 때 f-2, fx를 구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 fx는 연속이라 했으므로 fx의 형태를 구하자. 이거 적분하니까 2x제곱이야. 근데 적분상수 몰라요, 아직은. 그쵸? 구간별로 함수가 다르니까 적분상수 달리 해야지. 얘는 얼마지? x세제곱 플러스 c2.
X가 1보다 클 때, 여기는 x 1보다 작을 때. F2는 어디에 해당하니? 위쪽이죠. 여기다 대입해서 적분 상수를 구하는 거야. C1은 마이너스 3이네. 그리고 맨 처음에 뭐라고 돼 있어? Fx가 연속. 그죠? 연속 함수였으니까 여기다 1 대입, 여기다 1 대입. 그래서 C2까지 이렇게 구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함수값은 구할 수가 있어. 그렇지? 그래서 연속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1번. 금방 하죠? 0,1을 지난 곡선. 0,1 곡선, fx 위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임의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게 무슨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 도함수라는 뜻이죠. 그죠? 임의 x의 접선의 기울기. 그 도함수가 6x제곱 마이너스 10x다. 적분하면 되네요. 그죠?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적분상수 문제 알려줬나? 알려줬네. 0,2래요. 끝. 아시겠죠? 그러니까 f-x 대신에 도함수라는 용어를 썼어. 12번입니다. 무슨 문제일까요? 첫 번째, 함수 fx는 integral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요놈의 dx. 그리고 나서 구하려는 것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2 마이너스 h의 값을 구하래요. 뭐야 이게? 곱에 대한 적분을 따로따로 하지 않는다 그랬죠? 일단 이걸 정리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요거 구하는 문제야. 알았지? 적분하지 않겠습니다. integral x세제곱 마이너스 1의 dx. 왜 적분을 하지 않느냐? 일단 지금 구하려는 식을 간단히 하면 뭘까요? 혁재, 이거 간단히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일단 뭐에 대한 내용이죠, 이게? 누나? 이게 뭐지? 2의? 민정? 뭘까요? 요거 뭐 비슷한 거 뭐 생각나? 홍구나? 미분계수. 계수가 아니라 미분계수. 그죠? F-2 문제예요. F-2. F-2. 그럼 또 한번 살펴봐야죠. F-A가 뭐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그지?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를 f-a라 하죠. 그때 앞에 있는 계수들이 달라. 그럼 요 앞에 있는 계수 갖다가 곱해주면 된다 그랬어. 지금 얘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kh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lh 라고 했다면 이거 역시 f-a의 의미인데 뭘 갖다 쓰라? 계수 k 마이너스 l.
이렇게 갖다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1이죠. 마이너스 빼기 1이지. 얼마야? 2배 f-2를 묻는 거야. 근데 f-2인데 f-2가 어디 있어? 적분한 게 이거니까 여기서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1인 걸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대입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거기 표현이 여기가 a 대신에 x를 사용하고 있지, 이 자리가. 그치? 해봐. 이 자리가 a가 아니라 x야. 얘가 a면 f-a인데 x니까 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한마디로 f-x의 표현이죠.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f-x에다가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 2 빼기 마이너스 1이죠. 한마디로 3f-x. 고칠 수 있지? 계수만 갖다 쓰라 그랬어요. 그것이 12x 마이너스 3이 되더라 이런 얘기야. 어라? 그럼 뭐야? f-x가 4x 마이너스 1이란 얘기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f1이 2라고 주어졌어. Fx 구할 수 있죠? 2x제곱 마이너스 x. f1이 얼마? 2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알겠죠? 그래서 fx 결정이 됐습니다. 넘깁시다. 극대극소에 관한 이야기야. 할 수 있는 모든 얘기를 다 다룰 겁니다. 그쵸? 함수값을 구할 때 결국은 부정적분을 통해 함수값까지 계산하는 문제. 결국 미분에 관한 전반적인 문제를 다루면서 부정적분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13번. 도함수가 직접 나왔죠. f-x가 무엇? x세제곱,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극대값이 9가 된다. 어떻게 구해? 인수분해해야 되죠. 그죠? 도함수의 근이 마이너스 3과 1이지 차례대로. 그죠? 최고차항 양수니까 그래프 개형 x가 마이너스 3일 때 극대로구나. 결국 f의 마이너스 3의 값이 9라는 얘기를 통해 주어진 함수의 원시함수 fx를 완벽하게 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초기 조건은 이렇게 주어진 거야, 결국은. 말만 바꿔서. 그럼 fx는 얼마일까요? 대입하니까 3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적분상수 c. 대입하시면 c값 나오겠고, 뭐 굳이 극소값을 구하라. 그럼 거기다가 f1의 값 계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 실제로 극소 구하라고 했네. 자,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얘기들 다 연습을 좀 해봤어요. 알았죠? 자, 이제 175쪽에 조금 다른 얘기를 할 거니까 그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거기 문제를 보면 14번 필수예제 보면 도함수를 이용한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식이 어떤 형태로 나뉘면 fx, fy 함수 f에 대한 식들이 주어져 있어요. 그쵸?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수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하지. 그지? 함수 방정식. 그래서 f의 x 플러스 y는 fx 더하기 fy 그리고 더하기 xy. 현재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치? 그럼 이 식에 대해 마이너스 2가 있어요. 마이너스 2까지. 그럼 이 식에 대해서 f prime 0이 1이에요. 오! F-0의 값이 1이야. Fx 구하는 문제인데 우린 이 문제를 똑같이 미분계수에서 풀어봤어. 미분법에서. 그죠? 지금 문제에서는 F2를 구하라고 했죠. 그죠? F2를 알려면 fx를 알아야 대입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우리는 도함수에서 뭘 구하라고 했어? f-0의 값을 똑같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f-1을 구하라. 2니까 똑같이 통일할게. f'2를 구하라는 것이 미분 문제야. F2 문제는 적분 문제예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일단 여기 주어진 식을 통해 우리는 도함수를 알아야, 즉 f-x를 알아야 돼요. f-x가 있어야 함수값을 구하지. 부정적분해서. 그죠? 그래서 f-x의 정의를 가져옵니다. 어떻게? 도함수의 정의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게 도함수의 정의잖아. 그치? 그래서 이 부분을 풀어 써라 이런 뜻이에요. 이 부분을. 정리하면 h분의 fx죠. 그 다음에 fh예요. 더하기 xh 마이너스 2까지가 요거 풀었네요. 그리고 그 옆에 fx가 마이너스야 지워졌습니다. 여기 h가 붙어있네. 그쵸? 여기까지 정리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2를 가져오고 이 부분은 h가 약분돼서 이렇게 하나의 항을 이루고 있어. 맞죠? 자, 여기서 잠시 우린 얘를 뭔가의 표현을 바꿀 건데 맨 처음에 주어진 함수 방정식의 x, y에다가 모두 0을 대입합니다. 0을 대입하시면 f0 그리고 f0 지워져. 그리고 f0 빼기 2가 0이니까 아, 얘가 f0가 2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럼 얘가 f0네.
그럼 이만큼 뭐가 되는데? F-0인 거예요. 그래서 f-0을 알려준 거야. 그럼 결국은 뭐다? F-x는 x 더하기 1이 되더라. 이런 얘기죠. 자, 요 과정이요. 그 다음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린 여기까지 많이 했어. 물론 f-x를 직접 하진 않았어요. f-2를 구하라고 했지. 예를 들어 f-2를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 f-2는 x가 2로 할 때의 표현도 상관없고 h가 0으로 갈 때도 상관없어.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 쓰죠. 그쵸? 그럼 여기가 f2, f2는 없어질 테니까 fh 더하기 2h 마이너스 2야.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h분의 fh 마이너스 2 플러스 2까지거든. 똑같잖아. 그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기서 얘를 f-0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미분에서 우리가 연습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알려줬잖아. 그래서 F2, F' 구하는 거라고. 이게 미분 문제고 적분 문제는 도함수로 해석을 한 거지. 직접 A값을 대입한 것이 아니라 f-x를 가지고. 그럼 이제 구했으니까 이제 바로 쓰면 되죠. 뭘 구할까? Fx는 얼마냐? 부정적분해서 2분의 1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c. 근데 문제에서 f0가 2라고 알려줬으니까 2. 이렇게 해서 fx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구해놨는데요. 선생님, 뭔가를 또 이야기를 하지요. 이거 푸는 방법 또 한 가지 배웠지? 뭐 얘기했어요? 뭐지, 선생님? 뭐 생뚱맞게 가 아니라. 뭐 기억나십니까? 홍근? 혁주, 혹시 기억나는 거? 정말? 몰라도 돼요? 편미분. 편미분. 자, 편미분이 뭐냐면 편, 한쪽, 조각, 한쪽으로만 미분하는 거예요. 자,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여기에 함수방정식의 표현이 있잖아요. f의 x 플러스 y. 얘가 fx, fy, 더하기 xy 마이너스 2라고 돼 있는데 x도 변수고 y도 변수야, 우리는. 그치? 근데 x를 갖다가 우리가 변수로 생각하고 f-x를 구했어요. 근데 y를 갖다가 상수 취급할 수는 없어. 얘도 변수가 맞거든. 근데 지금 얘는 첫 번째 y에 대해서 편미분을 합니다. Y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게 되면 이 식이 뭔가의 식으로 바뀌겠죠. 미분한다고 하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미분했어. 그지? 그리고 나서 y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0을 딱 대입하세요.
그렇게 되면 거기서 한 방에 우리는 f-x의 꼴을 볼 수가 있어. 자, 근데 편미분이라는 뜻이 뭐냐면 y만 변수로 보는 거야. X는 상수 취급하라는 얘기예요. Y만 변수, 우리가 알고 있는 x처럼 생각해. 그러니까 y가 우리가 알고 있는 x고 여기서 x는 뭐야? 그냥 c값 또는 a값. 그냥 그렇게 보고 미분합니다. 볼게요. 그럼 여기는 fc 플러스 x 그렇게 보는 거지, 그지? Y가 변수야. 그럼 변수가 들어있으니까 얘는 f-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쵸? 그런 다음 이건 엄연히 합성함수 미분이잖아. 속 미분에서 곱하는 거야. 뭐로? Y만 보는 거야. 그럼 얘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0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1 곱한 거야. 알겠지? 좌변 미분했습니다. 우변 미분합니다. 이건 뭘까? 미분하면. 뭘까요? 아까 분명히 y로 편미분한다고 했어. Y에 대해서 편미분해. 그럼 y만 변수야. 우리가 알고 있는 x고 나머지는 다 상수야. X는 상수인 거예요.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
0.
0이에요, 0. 알겠죠? 오, 0입니다. 변수, 상수 구분을 해야 돼. 그럼 얘는 얼마가 될까? F-y가 되는 것이고. 그렇죠? 자, 그럼 이 맨 끝에 있는 상수는 당연히 0이 되겠지, 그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가 되겠니? 저거 미분하면?
X.
그렇죠. X. Y의 1차항이잖아. Y 1차항 미분하니까 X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Y로 편미분 이겁니다. 알겠죠? X는 과감히 지워. 대신 Y가 없을 때 X끼리만 있는 것들 다 지우는 거야. 그런 다음 어떻게 한다고? Y에다 0을 대입하라 그랬죠? 그죠? 좌변 얼마가 돼? F-x는 F'0 더하기 X가 돼. 문제에서 주어졌죠? X 플러스 1. 이렇게 하는 방법이 바로 편미분을 이용하는 방법이야. F-x는 X 플러스 1이에요. 이 얘기입니다. 정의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까먹는 건 상관이 없고. 그렇지? 편미분. 이건 유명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부정적분을 이용하되 미분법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용해서 풀었던 문제들의 연습이었어요. 알겠죠? 그거 잠깐 연습할 시간 드리겠습니다.